특명, 찾아라 폭등코인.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조금 진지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한때 부동산은 무조건 오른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은 어떤가요? 반값 매물이 쏟아져도 매수자는 적고 기대만큼의 차익을 내기도 어렵습니다. 대출 규제는 강화되고 금리는 오르면서 오히려 투자 부담은 커지고 있죠. 일부 지역에서는 아파트, 상가, 빌딩 할 것 없이 건물값 자체가 폭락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 외곽이나 상업지구 쪽은 매입가보다 낮은 가격에 겨우 매도하는 사례도 속출 중에 있죠. 이제 더 이상 부동산이 무조건 안전한 투자처라는 공식은 성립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산을 불리기 위해선 유동성이 높고 변동성을 활용할 수 있는 시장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곳이 있죠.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거대한 상승 가능성을 가진 코인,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 하면 그냥 밈코인 아닌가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도지코인은 이제 더 이상 밈코인과는 멀어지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여러 차례 도지코인은 결제 시스템으로 가장 적합하다, 이제 이런 발언을 했었고, 테슬라 스페이스X에서도 이미 도지코인 결제를 도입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트위터 X에는 새로운 결제 시스템을 도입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로선 일론 머스크의 one pick인 우리 도지코인이 공식 결제 수단으로 도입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데요. 만약에 도입이 된다면 도지코인의 가치는 지금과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블록체인 데이터를 보면 대량의 고래들이 계속해서 매집 중에 있는데요. 이 중 세계 제일 투자처 그리고 거래소 중 하나인 로빈후드와 바이낸스에서도 도지코인을 대량으로 보유 중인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부동산이 정체된 지금 빠르고 강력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우린 빠르게 찾아야 하는데요. 현재 이천이십사 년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이천이십오 년은 본격적인 상승장이 올 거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과거 반감기 때마다 밈코인, 특히 도지코인이 큰 상승률을 몇 년째 기록 중에 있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도 이천이십오 년 도지코인이 최소 일 점 일이 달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이 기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동산으로 치면 개발 소식이 나오기 직전 저렴한 가격에 땅을 사는 타이밍과 비슷한 거죠. 하지만 언제가 가장 저렴한 가격이고 언제가 팔아야 하는 고점인지 일반 투자자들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수년간 한 코인에 대해 분석하고 또 공부해야 알까 말까인데요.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께 결론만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 요즘 시장에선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공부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저점 그리고 고점 잡는 방법, 아주 간단한 방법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상승 상장 일자는 몰라도 상장 임박, 상승 임박 정도는 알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정확한 on-chain 분석을 통해서 고래의 거래량, 매집량을 확인하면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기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정을 배제한 에이아이가 알아서 다 해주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적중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 검색기가 고래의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요. 특히나 이 코인 같은 경우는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하고 있는 정황이 이 검색기의 신호가 뜬다면 머지않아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알 수가 있다 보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지금 같은 불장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서 정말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검색기로 저번 페페 상장 시기 맞췄었는데요. 당시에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딱딱 알려줍니다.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어려운 지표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 수익률이 입증되면 다음 달부턴 정식적으로 판매가 될 예정인데요. 그 전에 보완해야 할 부분 체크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오늘만 무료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엄청난 이벤트입니다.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인데요. 위에 로그아웃 보이시죠? 현재 로그인한 제 거래 내역입니다. 순위 그래프를 확인하시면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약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며칠 전에 이 검색기로 엘프코인 들어가서 네 시간 만에 딱 오십 퍼센트, 이엑스링크 들어가서 바로 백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가 그냥 드려볼 테니까요. 먼저 편하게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수익을 톡톡히 보셨다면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후기 정도는 댓글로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제 번호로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내니까요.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 개인정보로 제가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 부분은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직접 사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국내 거래소 업비트나 빗썸 많이 사용하시죠? 똑같이 적용 가능하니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매매 타점 검색기를 조금 더 빠르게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아래에 제가 참여 링크를 하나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따로 다른 걸 하지 않으셔도, 번호를 외우지 않으셔도 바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됩니다. 여기에 문의에다가 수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만 이용하시면요. 앞으로 번호를 외우시거나 어렵게 헷갈리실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연결되니까요. 편하게 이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적중률 정말 좋습니다. 지금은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 보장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제가 삼 개월 정도 사용을 해본 결과 아직까지 정말 손실을 한 번도 보지 않았습니다. 물론 미미한 상승이었지만 그래도 손실을 안 본 게 어디예요. 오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손해보시는 거 없이 이번 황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